안녕하세요. 저는 기계공학부 사 학년 일 호학번 김학개라고 합니다. 어, 먼저 제가 에스씨엠에 들어오게 된 계기를 소개해드리자면요. 어, 저는 좀 특이하게 고등학교에 기독교 동아리가 있어서 그곳에서 좋은 경험을 많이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대학교에서도 꼭 기독교 동아리에서 활동하려고 했었는데요. 씨씨씨나 아이비에프 같은 유명한 동아리도 있지만 씨유에스씨엠을 오게 된 이유는 일단은 중앙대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전통을 가지고 있으면서 정규 신학대학원에 나오신 중앙대 출신 선배 목사님들이 지도를 해주신다는 점, 그리고 많은 동문 선배님들이 이곳에 애착을 가지고 계셔서 주기적으로 동아리에 찾아와 주시고 많이 지원해 주신다는 점이 다른 동아리들과 비교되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에스씨엠에서 느꼈던 특별한 경험을 나누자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다닌 교회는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지 않았던 조금 보수적인 성향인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성령 집회 같은 자리에 잘 참여하기 힘들었는데요. 에스씨엠에서 성령의 은사에 대해 배우면서 마음이 열리게 되었고 오월 엠티의 성령 집회를 통해 은혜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잘 낫지 않았던 곳이 치유되는 병고침의 은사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에스씨엠이 저에게 소중한 곳이었던 이유는 먼저 대학생에게 가장 알맞는 말씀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나이대에 같은 학교를 공유하고 있는 형제 자매들과 함께 서로 비슷한 고민을 갖고 각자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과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흔하지 않은데 정말 감사하게도 에스씨엠에서 충분하게 공급받을 수 있었고 또 이런 자리를 통해 어, 함께 할 수 있는 형제 자매들이 생긴다는 점에서도 에스씨엠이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에스씨엠을 하면서 어, 제 삶의 변화가 생긴 게 있다면 말씀과 기도입니다. 비씨를 통해 성경을 잘 배우고 소중히 여기게 되었고 성경 읽기 톡방에서 내가 읽은 성경을 인증하고 말씀을 나누면서 말씀과 더 가까워지게 되었고요. 매일 아침마다 하는 아침 기도회를 통해 기도하는 자리가 생기게 되면서 예전에 기도를 평소에 잘 하지 않았는데 지금은 기도하는 자리를 사모하게 되고 열심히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혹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대학생으로 지내는 동안 함께 할 수 있는 기독교 단체를 찾으시는 분이 있다면 저희 에스씨엠에 오셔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사랑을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